KBS 단막극 시리즈 드라마시티를 만나보겠습니다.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편은 여심을 사로잡는 배우 조인성 주연의 러브 미 텐더입니다. 당시 조인성 씨는 풋풋한 21살이었다고 해요. 이야기는 대필 작가인 명수가 중고 카세트를 사게 되면서 시작됩니다.
아, 이거는
아, 이건 올 때부터 있었어요. 그냥 가져가세요.
카세트에 들어있던 의문의 테이프.
근데 왜 영주 씨 앞에만 서면 주눅이 드는지 모르겠네요. 아, 영주 씨한테 들려주고 싶은 노래가 있어요.
녹음된 건 젊은 남자의 목소리였는데요. 그 목소리의 주인공은 퀵서비스 배달원 준호였습니다. 친구의 오토바이를 빌려 탄 준호는 길 한복판에서 폭주족들을 만나게 되는데요. 경찰에게 폭주족으로 오해를 받고 얼떨결에 달아나게 됩니다. 마침 근처 꽃집에서는 화환을 옮기고 있었는데요. 이때 꽃집에서 일하던 영주가 다치고 맙니다. 경찰에게 쫓기고 있던 준호. 놀란 나머지 도망을 칩니다.
엄마, 어떠냐? 야, 너 왜 그러냐?
나 사람 쳤어.
졸지에 뺑소니 범이 된 준호는 사고 현장에 다시 가보고
저는 비겁했어요. 그런데 그런 놈이 영주 씨를 좋아하게 되다니.
명수는 준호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듣습니다.
다음날 아침 플로라 화원에 찾아갔었습니다.
준호는 사고가 났던 플로라 화원을 서성이기 시작하는데요.
많이 아파? 안에서 울려 이모. 나쁜 놈. 내 눈에 보이기만 해봐라. 액땜한 걸로 치지 뭐. 죽을 뻔한 걸 이 팔로 막았다.
하지만 용기를 내지 못하고 발걸음을 돌립니다.
그날 사실대로 말했다면 이렇게 되지는 않았을 텐데. 매일 플로라를 찾아갔지만 마음만 앞설 뿐 정작 말은 꺼내지 못했어요.
준호의 이야기를 흥미롭게 기록하는 명수. 그러던 어느 날 화원에서 배달 주문이 들어옵니다.
배달 오셨어요? 바로 저 앞에 계셨죠? 아까 보고 제가 전화했어요. 뺑소니 당했어요. 그래도 운 좋은 편이에요. 죽는 사람도 있다던데.
준호는 사실을 밝히려고 하지만
네?
그러니까.
어머, 죄송해요. 착불 아니거든요.
타이밍을 놓치고 두 번째 배달 의뢰가
청담동 플로라에서 배달을 해왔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들어옵니다.
두 번째 배달 의뢰가 왔을 때 이번엔 꼭 얘기해야지 생각했어요. 이번에 못하면 앞으로도 할 수 없을 것만 같았으니까요.
빨리 이거 좀 잡아주세요.
아, 이제는 좀 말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맞아요.
전기 올랐다. 우리 이러면 안 되는데. 저한테 혹시 할 말 있어요?
네?
저번에 왔을 때 왠지 그런 느낌을 받아서.
사실은...
잠깐, 데이트 신청하려는 거죠?
네? 아닌데요. 어쩌면 말할 생각이 없었는지도 몰라요.
점점 영주에게 끌리는 준호입니다. 계속해서 영주를 찾아가는데요.
제가 배달해 드릴까요?
아니요, 됐어요.
정류장에서 한참 걸어야 되는데.
좀 걷죠, 뭐.
아니, 제 말은 제가 거기까지 데려다 준다고요.
좋아요. 데려다 주세요.
영주 또한 준호에게 관심이 가나 봅니다. 준호는 언젠가 사실을 밝히기 위해 녹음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영주 씨. 저 준호예요. 저 말 잘 하죠? 근데 왜 영주 씨 앞에만 서면 주눅이 드는지 모르겠네요. 아, 저 영주 씨한테 들려주고 싶은 노래가 있어요. Love me tender, love me sweet, never let me go.
영주 앞에선 늘 꿀먹은 벙어리 같았던 준호. 사랑에 빠진 모습이 참 해맑고 순수해 보였습니다.
일찍 왔네요.
드디어 첫 데이트 날,
안녕하세요.
와, 양복 입으니까 딴 사람 같다.
영주의 이모는 준호를 알아봅니다.
이모, 나갔다 올게.
영주야, 잠깐만. 뻔뻔스럽긴. 당신이 우리 영주 치고 달아난 그 뺑소니 아니냐고.
그게 무슨 소리야, 이모.
이 사람이 널 치고 달아난 그 사람이야, 알아?
영주 씨.
신고하지 않을 테니 돌아가 주세요.
영주 씨, 제 말 좀 들어.
이봐요. 가란 소리 못 들었어요?
결국 밝혀질 줄은 알았지만 이렇게 갑자기 알게 되다니요. 더 안타까웠어요.
무슨 일이죠?
준호는 영주를 다시 찾아오고
영주 씨.
서로 할 얘기 없을 텐데요.
이거.
제가 말이 서툴러서.
그걸 제가 왜 받아야 하죠?
영주는 녹음 테이프를 받지 않습니다. 괴롭기만 한 준호, 애꿎은 녹음기만 찾는데요.
내 녹음기 어디 갔냐? 영주 씨, 저 준호예요. 숨기려고 했던 거 아닌데 나중에 영주 못 만나게 될까 봐. 그래서 말 못했어요. 나 영주 씨한테
갑자기 영주에게 할 얘기가 있다는 준호.
가서 얘기해야 되겠어. 나 영주 씨 사랑해. 그 얘기를 꼭 해야 되겠어.
술에 잔뜩 취한 준호는 오토바이를 끌고 영주를 만나러 가는데요.
불안불안하네요.
네, 그렇죠.
And I always will.
결국 교통사고가 나고 준호는 영영 진심을 전하지 못하게 됩니다.
Love me tender, love me long. Take me to your heart.
이후 명수가 영주에게 테이프를 전하고 한참 후에야 영주는 준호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아, 영주 씨한테 들려주고 싶은 노래가 있어요. Love me tender, love me sweet, never let me go. You have made my life complete, and I love you so.
지금까지 두 남녀의 아련한 사랑을 그린 드라마시티 러브미 텐더였습니다.
Love me tender, love me true.